가세요. 이렇게 된 지가, 이렇게 쭉 가보세요. 쭉 가보세요. 이렇게 된 지가 얼마나 됐어요?
글쎄요.
이렇게 된 거, 쭉 가세요. 쭉 가세요. 이렇게 된 지가 얼마나 된, 이렇게 된 지가 언제, 얼마나 된지를 몰라요?
예.
쭉 가세요.
오래되진 않은 것
오래되지가 않았다고요? 이게 꽤 오래됐을 텐데.
같아요. 오래된 것도.
이게 상당히 오래된 거야. 뭐 하루아침에 이렇게 되지는 않았을 거야. 허리는 이렇게 걸으니까 막 펴지네, 조금씩. 어휴, 허리가 많이 펴진다.
좀 배기네, 배기.
자, 더 빨리 걸어요.
그냥
빨리 걸으니까 잘 펴지네.
안
지금 계속 발바닥에서 저렇게 굳은 살들이 계속 발바닥에서 공격을 해 들어오니까 막 몸이 휘었던 거야.
예.
다리도 많이 펴졌어.
그치. 습관되면 안
다리도 많이 펴졌으니까 어, 많이 펴졌네.
축하해요. 예, 감사합니다.
며칠 만에 뛰는 거야.
자, 지금 걷는데 좀 어떤 것 같아요?